귀여운데 정말 귀여운데. 못친소 강아지 top5 차트리필 시작합니다. Top5 샤페이. 몸 전체가 주름으로 덮여있어 주름괴물이라 불리고 표정은 늘 졸린데 성격은 순한 편입니다. Top4 치와와. 큰 눈과 작은 얼굴, 그리고 시비 걸 듯한 표정으로 유명하고 한국에서 겁 많은데 센 척하는 강아지 밈 1위. Top3 브뤼셀 그리펀. 네모난 턱과 수염 같은 털이 포인트이고 해외 못생긴 강아지 대회 단골 견종입니다. Top2 불독. 두꺼운 주름과 튀어나온 아래턱이 시그니처이고 무섭게 생겼지만 실제론 온순한 매력캐입니다. 대망의 못친소 1위는 차이니즈 크레스티드. 세계 못생긴 개 대회 우승을 가장 많이 차지한 견종이고 털없는 얼굴과 뾰족한 송곳니가 압도적인 개성입니다. 그래도 나는 너희들을 사랑한다. 알라뷰 차트리필이었습니다.